송가인을 둘러싼 최근의 움직임은 단순한 근황의 차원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지형 전반을 흔드는 흐름으로 확장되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전통과 현대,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끌어안는 행보가 계속되면서 그녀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브랜드이자 문화 코드로 기능한다. 가장 먼저 주목할 지점은 무대의 진화다. 송가인의 최근 무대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의 공연이 아니라 한편의 서사극에 가깝다. 곡의 시작부터 끝까지 감정의 호흡을 촘촘히 설계하고 한 소절 한 소절에 인물의 삶과 기억을 투영한다. 이는 트로트 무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장된 제스처나 단순한 감정 전달을 넘어선다. 관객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 함께 숨쉬고 울고 웃는다. 이런 몰입형 무대는 송가인이 왜 여전히 현존 최강이라는 평가를 받는지 분명히 보여준다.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도 흥미롭다. 송가인은 전통 트로트의 미학을 지키면서도 국악적 요소와 현대적인 편곡을 유연하게 결합해왔다. 최근에는 현악 중심의 오케스트레이션, 미니멀한 리듬 구성, 여백을 살린 편곡을 통해 목소리 자체의 힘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는 더 강하게가 아니라 더 깊게 파고드는 선택이다. 화려함 대신 진정성을 택한 이 전략은 오히려 젊은 세대에게도 새로운 감각으로 다가가고 있다. 송가인의 영향력은 무대 밖에서도 선명하다. 각종 방송과 콘텐츠에서 보여주는 태도는 늘 일관된다. 겸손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친근하지만 가볍지 않다. 후배 가수들을 대하는 방식에서도 경쟁보다 연대를 택하고 피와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환원하려는 자세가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이런 태도는 단기간에 만들어지는 이미지가 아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음악 인생과 삶의 태도가 그대로 드러난 결과다. 팬덤의 움직임 역시 흥미로운 변화 포인트다. 송가인의 팬층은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는다. 10대부터 노년층까지 폭넓게 분포하며 가족 단위로 공연장을 찾는 모습도 흔하다. 특히 최근에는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자발적 팬 활동이 더욱 활발해졌다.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사회와 연계한 기부, 문화행사 지원, 전통음악 보존 활동까지 확장되고 있다. 이는 팬덤이 소비 집단을 넘어 사회적 주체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광고와 브랜드 협업에서도 송가인의 존재감은 독보적이다. 화려한 유행보다는 신뢰와 정서를 중시하는 브랜드들이 그녀를 선택한다. 이는 송가인이 특정 상품을 홍보하는 모델을 넘어 브랜드의 철학과 이미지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단발성 화제성보다 장기적인 신뢰를 택하는 이 흐름은 그녀의 이미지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증명한다.
방송 출연에서도 변화가 감지된다. 예능에서의 송가인은 웃음을 억지로 만들어내기보다 자연스러운 말투와 진솔한 반응으로 존재감을 드러낸다. 음악 프로그램이나 토크 중심의 콘텐츠에선 자신의 음악관, 무대에 대한 철학, 전통에 대한 존중을 담담하게 풀어낸다. 이 과정에서 송가인은 설명하는 가수가 아니라 보여주는 가수로 남는다. 말보다 노래, 주장보다 태도로 자신을 증명한다. 해외 반응 또한 눈여겨볼 만하다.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해외 팬들 사이에서 송가인의 노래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정으로 소비된다. 특히 한과 정을 동시에 품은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적 정서를 처음 접하는 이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머무는 장르가 아니라는 가능성을 시사한다. 송가인의 행보에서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는 지속성이다. 반짝이는 유행이나 일시적인 이슈에 기대지 않고 자신의 속도와 방향을 지켜온 결과가 지금의 위치를 만들었다. 빠르게 변하는 대중문화 환경 속에서 이 느리지만 단단한 행보는 오히려 가장 강력한 전략이 되었다. 유행은 사라져도 본질은 남는다는 사실을 그녀는 몸소 증명하고 있다. 음악적 성취와 더불어 송가인이 보여주는 사회적 메시지도 점점 선명해지고 있다. 전통의 가치, 세대 간의 공감, 음악을 통한 위로와 연대. 그녀의 노래는 개인의 감정을 넘어 공동체의 기억을 호출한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한 향수의 음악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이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언어임을 보여준다. 결국 송가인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명확하다. 그녀는 멈추지 않고 진화하고 있으며 그 변화의 방향이 언제나 본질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새로운 무대, 새로운 해석, 새로운 영향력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중심이 있다. 바로 노래에 대한 진심, 사람에 대한 존중, 그리고 음악이 줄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힘에 대한 믿음이다. 이 모든 것이 맞물리며 송가인은 오늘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200억 재산설이라는 자극적인 수식어가 다시 한번 송가인의 이름 앞에 붙었지만 새해의 시작과 함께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숫자가 아니라 분위기였다. 153cm, 44kg이라는 신체 스펙이 알려지며 화제가 되었고 동시에 무대와 일상에서 뿜어져 나오는 소녀미는 과연 같은 사람이 맞나라는 반응을 이끌어냈다. 트로트 여왕이라는 묵직한 타이틀과 대비되는 이 가벼운 이미지의 전환은 송가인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준다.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은 200억 재산설이다. 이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 없는 추정과 추측의 영역에 머무른 이야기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회자된다는 사실 자체가 송가인의 위상을 반영한다.
데뷔 이후 꾸준한 공연, 음원, 방송 활동, 광고 모델로서의 안정적인 행보를 떠올리면 그녀가 단기간에 반짝 스타가 아니라 장기 레이스를 뛰고 있는 아티스트라는 점은 분명하다. 재산의 액수보다 중요한 것은 송가인이 쌓아온 신뢰와 브랜드 가치가 이미 숫자로 환산될 만큼 견고해졌다는 사실이다. 새해 들어 더욱 주목받는 것은 외적인 변화다. 153cm의 아담한 키와 44kg의 슬림한 체구는 무대 위에서 오히려 강력한 대비 효과를 만든다. 폭발적인 성량과 깊은 감정을 담아내는 목소리가 이 작은 체구에서 나온다는 사실은 매번 관객에게 새로운 놀라움을 선사한다. 최근 공개된 무대와 사진 속 송가인은 한층 밝아진 표정과 경쾌한 스타일링으로 소녀미라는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완성한다. 이는 인위적인 이미지 변신이 아니라 현재의 컨디션과 심리 상태가 그대로 드러난 결과처럼 보인다. 이 소녀미는 단순히 어려 보이는 외모를 의미하지 않는다. 송가인의 최근 분위기에는 여유와 안정감이 함께 묻어난다. 과거의 무대가 한을 풀어내는 절정에 가까웠다면 지금의 무대는 즐기며 건네는 공감에 가깝다. 표정은 부드러워졌고 제스처는 간결해졌다. 그 대신 감정의 밀도는 더 깊어졌다. 이는 오랜 시간 자신만의 중심을 지켜온 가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변화다. 스타일링에서도 변화의 흐름이 읽힌다. 화려한 한복과 정통 트로트 의상으로 상징되던 송가인은 최근보다 가벼운 색감과 심플한 실루엣을 선택한다. 파스텔 톤의 의상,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 과하지 않은 메이크업은 그녀의 체구와 잘 어우러지며 친근한 이미지를 강화한다. 동시에 무대 위에서는 여전히 강렬한 카리스마를 잃지 않는다. 이 두 얼굴의 공존이 바로 지금 송가인이 가장 매력적인 이유다. 소녀미 뿜뿜이라는 표현이 설득력을 갖는 지점은 태도다. 방송과 인터뷰에서 보여주는 송가인의 말투와 반응은 한결 가볍고 유연해졌다. 웃음은 자연스럽고 농담에는 여유가 있다. 그러나 음악 이야기가 나오면 눈빛은 즉시 달라진다. 노래에 대한 책임감, 무대에 대한 존중은 여전히 단단하다. 이 대비는 그녀를 단순히 귀여운 이미지로 소비되지 않게 만드는 핵심 요소다. 팬들의 반응도 흥미롭다. 기존 팬층은 물론 젊은 세대의 유입이 눈에 띄게 늘고 있다. 트로트 가수라서가 아니라 송가인이라서 좋아하게 되었다는 목소리가 많다. 이는 장르의 장벽을 넘어 개인의 매력으로 승부하고 있다는 방증이다. 특히 새해를 맞아 공개된 근황 사진과 무대 영상은 온라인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그녀의 현재 이미지를 강하게 각인시켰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화제의 중심에 노래가 여전히 있다는 사실이다. 외적인 변화나 재산설이 아무리 주목을 받아도 송가인의 본질은 무대 위에서 증명된다. 작은 체구에서 쏟아져 나오는 깊은 울림, 전통의 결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으로 다듬어진 해석은 여전히 그녀의 가장 강력한 무기다. 소녀미는 이 무기를 가리는 포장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이들이 다가오게 만드는 입구 역할을 한다. 새해의 송가인은 그래서 더 흥미롭다. 이미 정상에 오른 가수가 아니라 또 다른 국면으로 넘어가는 아티스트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이다. 무거움과 가벼움, 깊이와 밝음, 전통과 현재가 동시에 존재하는 이 균형은 쉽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이 있어야 가능한 상태다. 결국 200억 재산설보다 153cm, 44kg이라는 숫자보다 새해부터 뿜어져 나오는 소녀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송가인이 여전히 자신의 길을 즐기고 있다는 사실이다. 부담을 내려놓은 듯한 표정, 음악을 대하는 태도의 여유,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선택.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리며 송가인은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다. 숫자는 사라져도 이미지와 감정은 남는다. 그리고 지금의 송가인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단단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